그래서 신용의 협의라는 게 이런저런 신용의 협의, 너랑 나랑 신용을 이제 협의하는 것이 존재해 왔는데 모든 알려진 인간의 문화에서 존재해 왔어요. 그 신용카드 우리 쓰잖아. 신용 돈 아니면 이제 뭐 돈을 내가 뭐 은행에서 뭐를 대가로 돈을 빌리는 거, 이거 신용이 있어야 빌려주는 거잖아. 근데 이게 지금만 그런 게 아니고 예전에 인간의 문화가 형성된 이래로 이미 존재해 왔어요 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야. 아, 얘도 마지막 하면 이거 해보고 하는 건데. 아, 이거 해보고 하는 건데. 얘들아, 지금 잠깐 늦었지만 좀 하기 전에 요거 봐. 요거는 좀 마지막 빈칸이 오히려 쉬운 게 앞에, 자, 여기 앞문장 여기서부터 좀 읽어. 앞 두 문장이지. 봐봐. 이거 뭐야?
비즈니스
비즈니스는 look like.
보여주는
뭐처럼 보이지? 뭐처럼 보여? 제로섬 게임.
제로섬 게임.
너희 제로섬 게임 배웠지? 제로섬 게임이 뭐야?
뿔마요.
제로섬 게임 몰라? 제로섬 게임?
그거
네.
뿔마 영화는
제로섬 게임, 그러니까 제로잖아, 제로.
얼마야 뭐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봐봐. 자, 너희들 중에서 우리 시험을 봤지. 이거랑 똑같아. 자, 잘 보는 사람이 있으면 못 보는 사람이 있지. 그렇잖아. 그러면은 이게 모두가 똑같이 잘 볼 수 있어, 없어? 없지. 그러면 누가 돈을 많이 벌면 우리 지구적으로 봤을 때 어떤 사람은 돈을 적게 벌겠지. 그게 뭐야? 제로섬 게임이야. 총량의 합계는 같아.
음,
그쵸? 총량의 합계는 같은데 거기서 더 많이 가져가는 사람이 있고 더 적게 가는 사람이 있어. 내가 적게 벌면 다른 사람이 많이 벌고 다른 사람이 많이 벌면 내가 적게 받는 거야. 총량의 합은 같다는 얘기야. 이게 제로섬 게임이야. 자, 그러나 여기 봐보세요. 그러면 자, 너는 여기 예시가 두 개야. 이게 다 예시거든요. 둘 다. 그럼 자, 어떠한 특정한 베이커리 예시가 나온 거야. 어떠한 그 특정한 베이커리의 이익이 자, 올라간다. 자, 그러나 자, 뭐의 대가를 치러서 in expense of bakery next door.
옆에 가게
그렇지. 옆집 가게에 그 희생해서 옆집, 내가 돈을 많이 벌면 옆집 빵집은 돈을 못 버는 거잖아. 이걸 희생해서 그 예시 첫 번째, 예시 두 번째. 이번에 왕 이야기야. 영국의 왕은 자, enrich himself, 그를 부유하게 할 수 있지. 그러나 오로지 뭐함으로써 robbing,
약탈함으로.
약탈함으로써 그 프랑스의 왕을 약탈함으로써 부유해질 수 있다고요. 자, 그래서 너는 그럼 뭐야? 자, cut pie, 파이를
잘라요.
자를 수 있어. 다른 방식으로 이게 파이가 있으면 뭐 요렇게 잘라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잘라도 되잖아. 다른 방식으로는 자를 수 있지만 결국 뭐란 얘기야? 그러나가 나왔잖아. 그러나. 그러나 뭐란 얘기야? 똑같은 거지? 어차피 총량이 합은 같다는 얘기잖아. 제로섬 게임이니까.
1번.
4번?
자, 1번, 4번, 5번 해석해 볼게요.
5번.
<laughs> 자, 5번부터 거꾸로 볼게요. 자, 봐봐. 모든 사람들은 얻을 수 있다. 자, 균등한 공유, 그것에 대한, 아니, 없다니까. 어차피 총량의 합은 같은데, 그러나 반대가 나왔잖아. 자, 다른 방식으로 이렇게 자를 수는 있어. 뭐, 요렇게 잘라도 되고, 요렇게, 요렇게 잘라도 되고, 아니면 요렇게 잘라도 돼. 그치? 자를 수는 있지만, 그러나 이거는 뭐야, 아까. 아니, 파이는 똑같잖아, 파이는. 자, 4번 볼게. 자, 항상 뭐가 있어? 또 다른 파이가 있어? 아니, 또 다른 파이 없어. 아까 파이는 자를 수 있는데 다른 방식으로 자를 수 있다는 얘기지. 이게 파이가 커진다는 얘기가 아니잖아. 답은 절대 뭐야? Any bigger.
커지지 않는.
더 커지지 않는다고요. 1번이 답이야. 아, 아니, 제로섬 게임이면 답은, 아, 제로섬 게임이라는 게 뭐야? 요 한도 내에서. 그렇잖아. 제로섬 게임이 그거잖아. 너희가 제로섬 게임의 의미, 이거 제로섬 게임이라고 많이 나오거든. 그러니까 제로섬 게임이 파이가 이렇게 있어. 원래 크기는 똑같아. 그럼 뭐야 이게? 아니, 야, 나 요만큼, 넌 요만큼만 먹어. 나는 이만큼을 먹을 거야. 그치? 내가 많이 먹고 어떤 사람은 작게 먹지만 어차피 뭐야? 어디 안에서야?
양아치가.
요 안에서잖아.
파이 안에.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커지지는 않잖아요. 그쵸?
네.
응.
저는 공산주의 말하려는 줄 알았어요.
어이없어.
아니, 제로섬 게임에서 그게 왜 나와?
갑자기?
응.
아니, 반 나오길래, 아, 그래도 다른 방법을 이용해서 곱게 나누자 소린가.
아니야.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문제 할게. 아까 첫 번째 문제 했으니까. 두 번째 문제 누가 할 차례냐?
그럴 수도 있지.
누구야?
누구지?
빨리 얘기해.
너.
아, 서연이야. 자, 풀어보라. 문제 여기서부터 해보자. Is previous era. 여기까지 시작.
Previous가 뭐야?
Previous.
뭐야?
근데 저거 알았는데.
빨리 아는 사람 얘기해.
이전에.
이전의 era.
이전에 저거 뭐야?
Era. Era.
경계?
Era.
아닌데?
시절.
시대.
아,
이전 시대. 잊어버리면 안 돼. Era.
이전 시대의 문제는
어?
에라이.
이전 시대의 문제는 was not that절이 아니었습니다.
어,
No one had idea.
아무도 생각이 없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너 이제 어떠한 누구가 어떤 몰랐기 때문, 아, 이게 <clears throat> 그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 아니고 또 no, knew.
어, 안,
알지 못해서가 아니야. How to use it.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 생각을 갖다가 어떻게 사용하는지 몰랐거나 그런 생각을, 그치, 가지고 있지 않아서는 아니야. 요 말과 같은 말이지. 이전에도 뭐야, 이런 게 존재했다라고 했으니까 예전에 이런 거 있었거든? 있었어. 근데 이걸 갖다가 뭐, 그쵸, 몰라서 그랬거나 이런 생각이 없었거나 그래서 그런 거 아니다라는 얘기야. 근데 이제 선생님 이걸 갖다가 that절은 아니다 그래도 되는데 보통 부정문 다음에 that절이 나오잖아. 그러면 그것 때문은 아니야. 이렇게 하면 굉장히 자연스러워. 때문에 해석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민혁의 it was that. 그것은 얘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be동사 다음에 이렇게 나오면 이것도 뭐 때문은이었다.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그것은 그냥 때문이다요.
그냥 그렇게 안 해도 돼. 그냥 that절이었다라고 하면 돼. 그냥 그래도 돼. 모르면 돼. 자, that절.
그런 사람들이 그 거의 원했다.
거의.
원치 않았다.
자, seldom은 선생님 뭐라 그랬어?
좀처럼 뭐뭐하지 않다.
부정의 의미야. 그렇지. 좀처럼 뭐뭐 않다. 이것도 많이 했던 거야. Seldom, scarcely, rarely.
거의 원하지 않았다.
부정으로 해석해 차라리. 거의 원치 않았어.
않았었다.
뭐를 extend.
확장하다.
확장하는 거야. 길을 길게 하는 거죠. 자, much credit. 그러한 많은 뭐야?
신용을
신용을 이렇게 확장하는 걸 원치 않았대. 자, 뭐 때문에 they didn't trust.
그들은 믿지 않기 때문에 미래를
Future. 미래가 would be better.
더 나을 거란 걸 지금보다 현재보다.
그렇지. 지금보다, 아, 나중에 어떻게 될 줄 알고 돈을 빌려주냐? 뭐 이런 거지. 그치? 그러니까 현재보다 더 좋을 거라는 그런 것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더 많은 신용을 확장하지, 길게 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이게 주제문이야. 자, 그 다음에, 자, 성준 해봐. They generally believed.
그들은 일반적으로 믿었다.
That절, time passed.
시간이
요거 이제 지나간 시간 할게. 지나간 시간은 had been better.
더 나았다고.
뭐보다?
그들 자신의 시간보다.
그리고,
그 미래가 더 악화될 거다.
그렇지. 악화될 거라고 믿었습니다. that절이 두 개야. That절이 두 개. 첫 번째 that절은 뭐야? 각 지나간 시간은 그 지나간 시간이 더 좋았다. Had been better. 더 좋았다. 뭐보다? 지금 자신의, 이게 own time이 바로 뭐야? 지금, 현재, present. 지금 과거가 더 좋았어. 이렇게 지금 시간보다 더 좋았고, 그리고 또 미래는 뭐야? 더 나쁠 것이다 라고 믿었다는 얘기야. 됐어? 자, 또 민서 to put that economic terms. 아, 이렇게 그 put이 문장의 앞에 나오고 뒤에 컴마 찍고 주동이 나오잖아요. 그럼 이 to put이 나오면 설명하자면 이렇게 해야 돼. 이런 거. 표현 to push, push 여러 가지 뜻이 있잖아. 맨 앞에 나와서 컴마 찍고 주동이 나오면 설명하자면. 자, 그것을 설명하자면 그것이 뭐냐? 앞에 있는 앞문장이야. 앞문장 뭐야? 과거가 현재보다 더 낫고 미래는 현재보다 더 나쁠 거다라는 거야. 그것이 자, in economic terms.
경제적인 간격.
그렇지. 경제적인 어떤 용어에서, 경제적인 용어에서 그것을 설명하자면, 자, 그들은, 옛날 사람들은 believe that절이라고.
믿었.
That절 내용이 뭐야? 자, total amount of wealth.
합의
부의 나왔잖아. 부의 총합이 자, was limited.
탑은
제한되어
제한되어졌다.
제한되었다. 부의 총합이 제한되었으니까, 그치? 이제 내가 이만큼 행복했어. 그치? 그러면은 뭐야? 이제 더 이상 더 행복할 일이 없어. 어차피 그게 뭐야? 총합이 끝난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서인 people therefore
사람들은 그러므로 여긴다.
it을 뭐라고? bad bet.
나쁜 것이라.
나쁜 거 그냥 bet란 단어 몰라도 되는데 이게 bet라는 거 내기, 선택이라 하면 돼. bet는 내기라는 선택을 얘기해. 자, 나쁜 내기다라고 믿었으면 it이 뭔데? it이 목적어. 여기가 목적격 뭐 it이 뭔데?
금의 지배심.
아니, 또 it은 이거야. 우리 이거 뭐라 그래? 목적어인데 우리 무슨 목이라 그래?
아, 감옥.
그렇지. 가목이 여기가 뭐야?
진.
진목이잖아. 진목이 나쁜 선택이라고 생각했단 얘기야. 자, 진목의 내용이 뭐야? To assume. 뭐 하는 거?
가정한.
그렇지. 뭐를 가정하는 거야?
그리고
Would be producing. 만들어낼 거다. produce가 만드는 거야. 만들어낼 거다. 뭐를요?
더 많은 부.
부를 만들어낼 거다. 10 years down the line.
10년.
10년 이내에 더 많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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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를 만들어낼 거라고 가정하는 것이 나쁜 선택이다라고 생각을 했대. 뭔 얘기인지 알겠어? 좀 어려운 말이야. 근데 여기 지금 보면 선생님 여기 지금 이게 나왔잖아. 10 years down the line 나오면 이거 무시해도 상관없다. 그런데 원래 자, 이거 예전에 한번 모의고사에 나온 적은 있는 것 같은데 down the line이라고 하거나 down the road라고 나오잖아. 이건 그냥 뭐라고 해석하면 돼? 이런 거 나오면 장래에, 미래에 이거 이렇게 해석하면 돼. 아, 이게 수특에 나왔던 거구나. 장래에, 미래에 이렇게. 근데 무시해도 돼. 모르면. 이거 해석 어떻게 될지 몰라. 아, 그냥 넘어가도 돼. 괜찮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공부해야 되는 거니까 이제 써놓은 거고요. 이렇게. 됐어? 자, 그 다음에 민혁 비즈니스 아까 했던 거 알고 안 해도 돼. 자, 뭐야, 아까 다시 해봐. 사업은 뭐와 같다?
합니다.
제로섬 게임. 사업을 제로섬 게임이란 뭐야? 사업을 해서 내가 그러니까 누가 내가 돈을 많이 벌면 다른 사업하는 사람 돈을 당연히 적게 벌겠지. 그러니까 cancel 된 거지 서로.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
물론
Profit one particular bakery 여기까지.
그러면
Profit이 뭐야? 아까 했던 거야 이거.
이
이익이야, 이익.
이그
자, 하나의
하나의 뭐죠?
particular 특정한 제과점이야.
특정한
빵집의 이익은 might rise.
상승 상승하고
상승을 합니다. 물론 한 제과점의 빵집의 그런 이익이 상승을 해. 그러나 at the expense of
하지만 단지 아, 잠깐 저거 했었는데.
At the expense 뭐라 그랬어?
무엇을 희생하여.
뭐뭐 희생하여. 자, next door.
옆거리요?
옆집 빵. 옆집 빵집에 희생하여서만 돈을 벌 수가 있다고요. 뭔 얘기했어?
네.
그래. 자, 그 다음에 성준이 해봐. 자, 아, 요거 시작. 예시가 나온 거지, 이게.
영국의 왕을
Might rich.
부유하게 할 수 있어요. 그 지식으로.
그러나, 오로지 robbing the king of France.
하지만 오직 프랑스의 왕을 강탈함으로써.
그렇죠. Robbing, 강탈함으로써. 그래서 자, you could cut the pie. 너는 파이를 자를 수는 있지. 다양한 방식으로. 그치? 다양한 방식으로 파이를 자를 수 있지만 여기서 그 파이가 바로 뭐야?
이.
아까 요거. 그쵸. 부의 전체 양. 이게 바로 파이를 얘기를 하는 거야. 파이를 비교해서 얘기를 한 거잖아. 그치? 부의 전체 양은 똑같다고요. 이게 다른 방식으로 자를 수는 있지만 그러나 바로 뭐야? 그러나 그것은 절대 더 커질 수는 없다고요. 커지진 않더라고요. 우리 이거 그 우리 뭐야? 아, 요거 좀 선생님. 자, 요거 하다가 말한다. 자, 맨 위에 봐봐. 자, arrangement 아까 적어놨지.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많이 쓰이는 것은 배열, 배치, 뭐 arrange하다는 준비란 뜻으로 쓰이고 여기처럼 협의하다. 그다음에 뭐 음악 할 때는 편곡, 그다음에 설비 이런 뜻으로 쓰이고요. 그다음에 아까 extend credit는 외상을 주는 거야. 신용을 넓히는 거니까 어? 외상을 주다라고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거 있잖아. 비슷한 단어 다 적어놨지. 그 단어 아마 알고 있을 거야. Extend는 아까 뭐야? 길이를 길게 하다. 그 다음에 extent는 규모, 크기 정도야. Expand 여기 A지, A. A는 뭐야? 확장시키다, 팽창시키다. 요거. 그치? 그 다음 END는 뭐야? 소비하다. 그치? 요거는 단어가 살짝살짝 바뀌는 거니까 너희가 적어놓고.